이런저런 걱정들을 모아서 어이해에 나누면 근심 걱정 모두 사라질 거야. 어이해에 나눠줘.
아싸 아싸.
해결 못할 문제 하나도 없어. 어이해를 한번 믿어봐.
짜짜.
신앙생활 고민상담 최고봉 장학봉을 믿어봐. 오! 오늘도 역시 믿고 보는 또 고민 해결 상담소 어이해가 문을
네.
아니 대사를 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긴
열었습니다. 예.
네.
걸 외웠다는 게 더 놀랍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런 거 못 외우세요?
어?
이거 아이큐 구십팔이면 할 수 있는 건데.
지난주 백이라고 그러더니 또 그 구십팔로.
<laughs> 안 되시는 거예요, 다들?
아, 이 참나.
요, 요 정도 아이큐 안 갖고 계세요?
아,
네.
우리는 어려워요.
아,
저 이거 이건 어땠어요?
어.
이렇게 추임새? 짜라짜짜짜짜.
아유, 그때 많이 죽었네, 감이.
<laughs>
어이해를 한번 믿어봐.
나한테 뭘 바래?
짜라짜짜짜.
<laughs>
아, 오늘의 사연은 또 어떻게 되시죠?
네. 아, 정말 너무너무 기분 좋게 사연을 <laughs>
네. 네.
네.
소개하겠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요즘 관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고민을 안겨준 상대는 딸 아이의 베프 엄마면서 같은 교회를 섬기고 있는 성도예요.
음.
언니, 우리 교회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음. 어, 교회가 왜?
아니, 무슨 교회가 이렇게 예배가 없어요?
응. 예배?
새벽 기도도 없고, 철야도 없고, 성경 공부도 없고, 아, 뭐가 없어.
어, 어, 어. 아니, 지금 저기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 거지.
아니, 코로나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이 년 동안 계속된 거니까 그런 거지. 왜 그래?
근데 뭐 한, 한편으로는
좋잖아. 좋으면서 왜 그래?
네, 마음이 편해요. 예. 이렇게 자유함이 있어요.
<laughs>
교회 다니는데. 아, 근데 모임도 없으니까 사랑도 못 느끼겠고, 이게 좀 교회 하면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모임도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좀 이상한 것 같아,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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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가 그렇게 이상해.
어?
자꾸.
언니도 좀 이상해. 응.
만날 때마다 이런 비판 저런 비판, 생각지도 못했던 일을 들춰내는데 가만 듣다 보면 저도 머리가 아파요. 며칠 전도 또 부정적인 얘기들을 늘어놓더라고요.
언니, 강집사님 있잖아요.
응. 그 강 집사님?
여전도회 회장님. 어.
어, 알지 알지.
왜 그렇게 봉사를 강요해요? 어.
봉사를 강요했어?
네.
아, 혼자 잘 하시던데?
아니, 뭘 잘하시기는 힘든 일은 다 밑에 사람 시키고 자기는 맨날 입으로만 다 하던데, 난 그 집사님 때문에 봉사하는 게 더 싫어진 거 있죠?
응, 응, 응. 그래?
아, 진짜 이상해.
아, 정말 난 네가 더 싫어.
응?
딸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 엄마라 그냥 딱 끊어내기도 힘든데 만날 때마다 교회와 성도들을 비판만 해대니 제 영혼이 오염되는 느낌이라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성도가 교회를 비판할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사람은 그냥 끊어내는 게 맞는 걸까요?
음.
아, 요것도 좀 민감한 문제긴 해요. 이게 보면 주변에 이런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
네네네네.
예.
아, 저 아까 제 혼잣말 들으셨어요?
어떤 거요?
난 네가 더 싫어 이거.
평상시에 느꼈어요, 저는. 어, 평상시에 나를 향한 마음이 이렇구나를 느꼈는데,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laughs> 아, 이럴 땐 어이해.
네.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 우스갯소리를 그런 얘기를 해요.
음.
불평하는 사람 근처에 살면 이사를 가버려라.
오.
아.
그 정도로 이 불평하는 사람 곁에 있으면
음.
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게 물이 들어요.
아, 그건 맞는 얘기긴 해요.
음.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하고 수고를 해도
네. 음, 음.
음.
석탄을 가까이 하면 까만 게 묻는 거고
아.
음.
인주를 가까이 하면 빨간 게 묻어요.
오.
음.
내가 노력을 해도 그런 거예요. 조심한다고 해도. 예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음.
네네.
이제 어, 우리 신집사님을 막 비난을 했어요.
음.
음.
근데 나하고는 굉장히 관계가 좋거든요.
음.
근데 어느 하나 사건이 또 딱 터지면 그래서 최 집사가 그렇게 얘기를 했구나.
음. 오.
음.
맞아.
다 유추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 불평하는 사람은 또 습관이기도 해요.
음.
습관이기도 해서 그런 사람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그걸 불평으로 바꿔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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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 있잖아요. 감사 동네가 있고 불평 동네가 있대요.
어.
음.
그래서 이 불평 동네 사는 매일 불평을 하니까 이 사람을 감사 동네로 이사를 시켜줬다.
어.
네.
그랬더니 거기서 그러더니 에이씨 여기는 감사밖에 할 게 없네. 그러더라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불평하는 사람은 쉽게 고치기 어려워요.
아.
음.
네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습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단들이
음.
음.
누굴 골라내요?
불평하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 찾아내는 거예요.
어.
특별히 신천지 같은 경우는
음.
어.
네.
교회 암약을 하잖아요.
음.
몰래 들어와서 암약을 할 때 사람을 다 파악해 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보니까 저 사람 습관적으로 불평을 하거든.
음.
그리고 늘 교회 불만이 있어. 이제 볼따구 이렇게 늘 이렇게 부어 있어.
음.
어. 어.
왠지 모르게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고 불평하는 사람 곁에 딱 접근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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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사람을 부추기면 이게 뭐 교회 어지럽히는 하나의 원흉이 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어, 성경에서도 이 불평하거나 불만을 갖는 일에 대해서는
음.
음.
하나님이 단호하게 처리를 해요.
어.
음.
어, 그만큼 우리가 불평의 그 반대가 순종이잖아요.
음. 음.
네.
불만의 반대가 순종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장 좋은 믿음은 어, 순종하는 믿음.
음.
그리고 그 성막에 성막에 이제 제물을 태우면
음.
음.
재가 떨어져요.
네.
재가 떨어지면 이제 바람에 날리기 전에 재 담는 통에다가 부삽으로
음.
음.
담아서 얼른 담아가지고 영문 밖에다 버린단 말이에요.
어.
네.
음.
그런 것처럼 그 성막 안에 연기가 재가 날리지 않도록 하는 일도 되게 중요했어요.
음.
그런 것처럼 교회 안에는 불평하는 사람이 활동할 수 없도록
음.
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음.
주변에 그런 사람 안 만나 봐요? 혹시?
아, 주변에 좀 제가 많이 불평하는 편이라서.
음.
<laughs> 근데 저는 그러니까 한 가지 철칙은 있어요.
응.
음.
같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끼리 불평하지 않아요. 남편한테
아,
음, 어.
불평해요. 어, 솔직히 말해서 약간 담고 있기 약간 좀 힘든 욕구 이런 거는 남편한테는 얘기해요.
남편한테. 음.
음.
네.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해요.
불평을 은사로 바꾸면 얼마나 좋을까.
음.
불평하는 은사?
<laughs>
불평을 은사로. 자,
어떻게?
네.
어, 어.
바꾸는 거예요. 자, 불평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남들이 못 보는 걸 봐요.
어, 맞아요.
그렇죠. 매의 눈으로.
예민해.
어, 왜냐하면
어.
<laughs>
아,
우리 개는 왜 이렇게 화장실이 더러워?
뭐, 뭐 맨날 이렇게 불평하는 사람을 가만히 봐봐요.
어, 어,
음.
남들은 느끼지도 못하는 걸 어떻게 찾아내서
어.
음.
어.
그걸 이제 말로 만들어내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걸 거꾸로 이제 예를 들면, 아, 우리 왜 이렇게 화장실에 화장지가 맨날 떨어져?
음. 어.
그리고 말로 하지 말고, 아, 내가
잘 갖다 놔.
채워놔.
채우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오.
아니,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더러워?
어.
곳곳이 아직 진짜 뭐 먼지가 다 쌓여있네? 요걸 그 사람들 찾아내요.
음.
근데 아, 그럼 내가 청소를 해야 되겠구나.
청소를.
어.
요걸 불평을 은사로 바꿔버리면 최고의 교인이 되는 거죠.
그러겠네요.
네. 그러니까
모든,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렇게 되기, 어. 그렇지, 그렇죠.
어, 어.
막 세심한 것까지
네네네.
그런 분들의 은사가 남들이 안 보는 걸 본다는 게 참
바라보니까, 예.
음.
특성이 있어요.
오.
음.
그러면 그 불평하는 사람을 피하는 게 맞는 거예요, 목사님?
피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음.
음.
그걸 수긍하면 안 돼요.
네네.
어, 어, 맞장구 쳐주면 안 되는 거예요.
맞장구 쳐주는 거? 어, 어, 어.
왜냐하면 유유상종이라고 하잖아요. 유유상종.
유유상종. 어.
사람은 끼리끼리 만나고 끼리끼리 모여요.
음, 음,
내가 대화가 되는 사람 그때 자꾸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예를 들면 그거 알아? 그거 알아? 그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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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궁금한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음.
궁금해하는 사람한테 가서 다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내 말 잘 들어주니까.
음. 음.
음.
근데 거꾸로 몇 번만 집사님 그럼 하려면 나한테 오지 마.
어.
아.
어, 나는 그런 거에 대해 동의하지 않아.
어.
음.
음.
앞으로는 그런 전화 나한테 하지 마.
음.
음.
나는 순수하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집사님 개인의 생각이라고 내가 알고 있을 테니까 더 이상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음.
한두 번만 딱딱 정확하게 선을
음.
어.
그어주면
어.
네네네.
사실은 어, 문제가 없어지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음.
예.
불평이 공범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요.
예.
그쵸.
그래서 동의하는 순간, 동조하는 순간 이게 내가 말로는 안
음.
음.
했지만 왜 무언의 그런 동의를 한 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음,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쭉 광야 생활을 하잖아요.
음.
음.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징계받는 이유가 뭐예요?
불평.
다 불평이었어요.
음.
가다가 조금만 힘들면 불평하고, 조금만 어려우면 불평하고, 그 불평할 때마다 어쩌면 그 불평병을 고치려고 사십 일을 사십 년을 돌렸는지도 몰라요.
음. 아.
음.
광야 사십 년을 뺑글뺑글 돌리면서 감사 훈련을 시키고,
음.
네.
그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훈련을 시키고, 그렇게 했어도 이 노예 근성을 가진 사람들이라 쉽게 고쳐지지 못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다 죽은 거죠.
음. 아. 음.
다 죽고 어쩌면 만나 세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만 먹고 늘 감사하며 살았던 그 만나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끔 하신 것이
음.
음.
오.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을까.
네네.
그래서 어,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해요.
음.
불평을 은사로 바꿔라.
음.
그리고 감사로 불평을 눌러라.
음.
야, <laughs> 너무 좋은 표현이다, 목사님.
그리고, 예, 그리고 주변에 불평하는 사람이 있거들랑 동조하지 말고
예.
네.
음,
긍휼히 여기고 그
음.
음,
사람의 그 불평의 그 영향력이
음.
음, 오,
파급되지, 메아리가 되지 않도록 벽을 쌓아주고 차단해주는 작업들, 그리고 더 재가 날리기 전에 갖다
음.
음.
버리는 이런 일들을 우리 건강한 크리스천들이 해야 할 때가 됐다.
근데 저는 이게 교회 안에서만
네.
음,
필요한 게 아니라 직장이나 회사나
음, 음.
음.
내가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 안에서는 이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음,
불평에 동조하지 않는 거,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날리지 않게 차단하는 역할.
음,
음.
오늘 목사님 저는 포인트를 얻은 게
음,
음.
불평을 은사로 바꾸고
음.
음.
감사로 눌러라.
덮어. 음.
아우, 요 표현,
어, 어.
맞아요.
누르는 표현이 너무 좋았어요.
네.
예.
음, 음.
음.
목사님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제가 자주 그런 얘기를 해요.
네.
감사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아.
음.
감사하니까 감사가 되더라는 거예요. 예.
아.
음.
그러니까 주변을 다 바라보며 감사로 내 삶을 꽉 채우면
음.
네.
불평이 자리 잡을 공간이 없어요.
야.
네네.
예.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산다는 게 되게 중요하죠.
음.
답게.
음.
선생님은 선생님답게, 목사님 목사님답게, 집사님들은 집사님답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불평 제거, 감사 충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야. 어, 저는 오늘 제가 이렇게 고민이 확 풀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제가 불평을 많이 하고 있었나 봐요. 네.
<laughs> 맞아요.
여러분도 어떻게 속 시원하게 해결되셨나요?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만나요.